자, 예제 이거의 삼 번, 삼 다시 사, 삼 다시 사가 몇 페이지야?
백삼 쪽이요.
음, 삼. 자, 백삼 페이지에 삼 다시 사를 보면 <clears throat> 자, 얘는 지금 문제가 에프 일은 사, 에프 프라임의 일은 이 이렇게 주어졌고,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루트 x 빼기 일 분의 루트 에프엑스야. 그 다음에 여기에 보니까 에프 일이 사인데 이면 루트 에프 일 아니냐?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어? 근데 이거 짝 맞추려면 여기가 요 안에가 루트가 있는데 밖에 루트잖아.
네.
그지? 어? 그럼 밖에 루트는 짝이 맞추는 게 아니야. 어? 그래서 이거 루트 없애야 돼. 없애려면 어떻게 해줘?
제곱.
제곱 말고.
그
어, 그렇지. 좀 더 유리화가 좀, 어, 제곱해도 루트 남지 않냐? 그치? <laughs> 어, 유리화를 해주자. 그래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clears throat> 그래서 분자, 분, 분자 분모에 루트 x 분자도 유리화하고 분모도 유리화해야 돼. 어?
두 번이에요, 원래.
어, 분모 유리, 둘 다 이것도, 이것도 루트니까 유리화해야지.
네.
그래서 분모 유리화하면 x 마이너스 일이고 분자 유리화하면 루트 에프엑스 더하기 루트 에프 일 요걸 더하는 거지. 맞습니까?
네.
어, 그리고 분자는 유리화하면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유리화한 루트 x 플러스 일 이렇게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까지 될까?
네.
어, 그러면 이제 요게 짝 맞춰진 거 아니야? 요게? 요렇게가? 그지?
네.
어? 저건 짝 맞춰 f prime의 일이고 나머지는 그냥 일 대입하자. 그럼 일 대입하니까 여기 일 대입하면 루트 에프 일이 두 개, 이 루트 에프 일 분의 여기도 일 대입하면 이고 두 개 f prime의 일 이렇게 되겠지요. 어? 그래서 이 약분하니까 루트 f prime 루트 에프 일 이분의 일이니까 답은 일이다. 응? 어. 유리화만 잘해주면 돼. 짝 맞춰서.
음.
이해됐지? 예원이도 됐지?
네.
음. 자, 그 다음에 백오 페이지에 사 다시 사도 한번 보자. 자, 사 다시 사는 <clears throat> 자, 에프엑스가 항상 영보다 크대. 에프엑스가 항상 양수고 f prime의 영은 이. 자, 그 다음에 f의 x 플러스 y는 자, 사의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와이. 자, 이렇게 있으면, 자, 맨 처음에 뭐 하라고? 이렇게 나와도 맨 처음에 뭐 해라?
영을
영 집어넣어라. 그럼 에프 영은 사 에프 영 곱하기 에프 영이잖아. 그제? 어? 맞나? 근데 에프엑스가 항상 영보다 크니까 이거 약분해줄 수 있지? 에프 영이 영이 아니잖아. 그제? 영이 아니니까 약분해줄 수 있지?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에프 영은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우선 맞춰줄 수 있을까요? 어? 그 다음에 뭐 두 번째로 뭐 해라?
H.
H, y 대신에 h 집어넣어라. 자, 그럼 f의 x 플러스 h는 자, 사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에이치 이렇게 될까? <clears throat> 맞나?
네.
자, 그럼 에프엑스 플러스 h면 여기 뭐가 필요해? F, 에프엑스가 있어야 되잖아. 그제? 근데 이거 곱하기니까 얘로 옮겨올 수가 없잖아. 옮겨올 수 없으니까 똑같이 양변에 에프엑스를 빼주자. 어? 그래서 f의 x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는 자, 여기는 음, 여기도 빼기 에프엑스잖아. 그럼 에프엑스로 묶으면 이제 사 에프에이치, 사 에프엑스를 묶으면 에프에이치 빼기 사분의 일 이렇게 해줄 수 있을까요?
아,
어? 어? 이렇게까지 될까? 양변에 에프엑스 뺀, 뺐어. 그 다음에 여기는 에프엑스로 묶어주자고. 어? 그 다음에 뭐 해주면 돼 이제? H로 나눈 다음에 limit만 붙이면 돼.
알아요.
자, h로 나누고 limit h가 영. 그래서 순서는 똑같이 해주는 거야. 근데 이제 얘는 곱하기니까 어? 옮겨갈 수가 없으니까 양변에 똑같이 빼주자. 알겠지요?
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보니까 왼쪽 거 뭐야? F'의 x잖아. 어? 그 다음 오른쪽 거는 요게 뭐야? 요게 F'의 여 사분의 일이 에프 영이잖아. 어?
네.
그러니까 여기 F'의 영이지?
네.
맞아? 그래서 사 에프엑스 곱하기 F'의 영 이런 꼴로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가 뭘 구하래? 그럼 에프 팔분의 F'의 팔이니까 요거 에프엑스로 나눠보면 에프엑스분의 F'x는 사 에프 프라임의 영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제? 그래서 에프엑스분의 F'x의 값은 뭐 팔이 나오던 뭐가 나오던 항상 일정하게 사 에프 프라임의 영이야. 근데 문제에서 F'의 영이 주어져 있지 않아?
네.
어? 어, 이라고 주어졌으니까 답은 여기가 그 팔이 나오던 뭐 사가 나오던 뭐 어떤 숫자가 나오던 요거분의 요거는 항상 일정하게 팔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다. 알겠지요? 됐거나? 음, 해서 더하기 빼기는 맨 처음에 그냥 영, 영 대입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고, 근데 곱하기의 꼴은 짝을 맞춰줘야 되니까 양변에 똑같은 값을 빼주면 된다라는 것만 잘 기억해주면 돼. 그래서 이해됐을까? 음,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예제 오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좀 시간 없어요.
예제 오 번, 육 번 설명하고 시작. 어, 자, 알겠지요? 지금 이거 하는 김에, 자, 예제 오 번. 자, 예제 오 번을 보면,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그린 것 같을 때 대소비. 자, 첫 번째 에프엑스가 자, 이런 아래로 볼록인 여기가 있어. A, B가 있을 때, 자, 문제가 F'의 A. 자, F'의 A. F'의 A라는 거는 A에서의 순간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요거 저거. 맞냐?
네.
A에서의 순간의 기울기, F'의 B는 B에서의 순간의 기울기. 어? 접선의 기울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A에서 B까지의 평균 변화율, 기울기, 요 기울기. 자, 그럼 기울기 요거, 요거, 요거 중에서 누가 제일 크냐?
B.
B가 제일 크지? 어? F'의 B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A에서 B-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그 다음에 F'의 A, 이렇게 되는 거네. 맞습니까? 그래서 이런 관계가 성립하면 이 그래프가 뭐야? 아래로 볼록 형태지? 그래서 아래로 볼록 형태면 이렇게 가는 거고, 반대로 위로 볼록이면 얘는 위로, 이제 두 번째 거는 위로 볼록이야. 자, 위로 볼록 그래프는, 자, 자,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위로 볼록돼 있지, 이렇게. 음, 자, 그래서 자, 여기가 A고, 자, 여기가 B다 이거야. 자, A에서의 기울기. 자, A에서의 기울기면 어디야? 요거 저거. 맞습니까?
네.
B에서의 기울기는 요거지? 어? 그 다음에 A, B에서의 평균 변화율, 평균 요거 기울기 요거지? 그러면은 뭐야? 마이, 기울기가 마이너스잖아. 그럼 결국 가파르면 가파를수록 더 작아지는 거잖아.
네.
그지? 그래서 여기서는 누가 제일 커? F prime의 A가 제일 크지?
A.
F prime의 A가 제일 크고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그 다음에 F prime의 B 이렇게 가네?
네.
어? 해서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 그 차이 잘 보는 거야. 어? 그래서 아래로 볼록이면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기울기가 점점 커지는 거고, 어? 위로 볼록이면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기울기가 점점 작아지는 거다. 알겠지요? 음. 자, 그 다음에 예제 육 번은 이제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에 대해서 이제 한번 해보자. 나경아, 여기 이해되지? 음. 자, 이제 예제 육 번. 에프엑스가, 자, 첫 번째 에프엑스가 x 절대값 x, x 절대값 x가 있는데, 자, 이런 거 말고 만약에 그냥 절대값 x 그래프를 있다고 먼저 요거부터 먼저 가지고 보자. 절대값 x. 자, 요거 나경아 x가 영보다 크면 뭐로 가?
네.
어? x가 영보다 크면 x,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이거 미분하면 얼마야?
일.
일. 이거 미분하면 값이 같아 틀려?
마이너스. 틀려요.
틀리지? 그러면은 영 기준 아는 거잖아 지금. 그럼 영에서 얘는 미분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
불가능해. 그럼 얘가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절대값 x를 그래프 보니까 영에서 절대값 x가 이렇게 V자 그래프 아니냐? 해서 얘는 그래프는 이어져 있잖아. 연속이지? 이어져 있지? 이어져 있는데 이렇게 뾰족점으로 이렇게 생겨. 그래서 이렇게 뾰족점 또는 첨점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뾰족한 점의 형태가 생기면 미분 불가입니다. 꺾어지는 게 아무튼 이게 각이 각, 각의 형태로 딱 직, 이게 각의 형태로 나오면 불가야. 그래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돼버려도 이게 각의 형태 각이 나오지? 그럼 이건 미분 불가입니다. 알겠습니까? 뾰족점이 나오면 미분 불가다. 자, 얘는 이제 근데 얘는 x 절대값 x잖아. x 절대값 x면 얘도 나눠보면 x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돼?
X
x제곱이지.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마이너스 x제곱이지.
마이너스
자, 그럼 이거 미분하면 뭐야?
X.
어?
이엑스.
이엑스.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그러다 영 대입하면 서로 어때?
똑같아.
똑같지? 그럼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야. 그럼 그래프도 한번 보면, 자, y는 x제곱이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잖아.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위로 볼록한 포물선에서 이렇게 이어지고 있어. 그냥 완만하게 쭉 쫓아가고 있지?
그래서 뾰족점이 생겼어, 안 생겼어? 안 생겼어. 그럼 미분 가능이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래프로 보고 해석할 때는 그 뾰족점, 첨점이 있느냐 없느냐 잘 보면 되고, 그래프가 아닌 거는 직접 나눠서 둘 다 미분만 해보면 됩니다. 알겠지요? 자, 그럼 두 번째 거도 이제 보면, 자, 두 번째 문제는 에프엑스가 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랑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두 개가 돼 있어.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영일 때 값이 같지 당, 지금? 어?
네.
어, 자, 미분하면 뭐야?
마이너스
얘 미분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자, 여기다 영 대입하자 이거야. 영 대입하면 값이 같아, 달라?
달라요.
달라. 그럼 이건 미분 불가다. 그래서 얘도 어떻게 가냐면, 자, 얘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어? 직선이잖아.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그제? 그래서 여기에 뾰족점이 딱 생겨버리지? 그래서 미분 불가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음, 해서 그냥 뭐 그림, 그림 봤을 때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나왔으면 굳이 그림 그려볼 필요는 없지. x 영 플러스 일이랑 마이너스 나눈 다음에 어? 그 각각 미분해서 값이 결과 같으면 미분 가능, 다르면 불가. 이렇게만 접근하면 됩니다. 알겠지요? 음.